옛날 말이지만 성골은 아니잖아요. <laughs> 그래서 진골인데 선배가 없어요. 왜 한반도에 대한 얘기인데 발음조차 안 하는 건지 못 하는 건지가 구분이 안 되면 이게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미국 이야기를 했잖아요. 버몬트 뉴잉글랜드 이야기를 했는데 이번에는 타일러 씨에 대한 이야기, 타일러 씨의 한국 이야기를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이라는 나라가 어쨌든 지금 현재 세계 최강국이잖아요.
네.
미국이 이런 이제 리더 국가가 될 수 있었던 데는 소프트 파워가 아주 중요하다.
네. 맞아요.
근데 이 소프트 파워를 측정해갖고 순위를 정하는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항목마다 또 이제 순위를 정해요.
아, 네네.
근데 당연히 뭐 IT라든지 이런 데는 미국이 1위고 교육에서 1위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유학을 가겠다라는 사람들, 더 공부를 해보겠다라는 사람들이 많은 수가 미국으로 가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우리 타일러 씨는 한국으로 왔어요. <laughs>
<laughs> 대학원에 가고는 싶었는데요. 혼자서 학비를 내야 되고 너무 천문학적인 어떤 금액을 내서 몇십 년 동안 대출을 갚아나가는 거는 아무리 좋다고 해도 이게 안 믿겨지는 거예요, 저는. 주미 한국대사관에서 일을 하고 있었을 때 2010년이었는데 그때 오바마 대통령이 드디어 학자금 대출을 다 갚은 거예요.
아, 그때 온 <laughs> 걸린 거야.
예. 그래서 이게 얼마나 미친 시스템이길래 그러니까 <laughs> 예, 뭐 비싼 데만 다녔죠.
근데 비싼 데만 다니긴 했어요. 뭐 컬럼비아, 하버드 이러니까.
근데 그게 너무 오랜 시간이잖아요. 어떤 빚에 제 미래를 묶어두고 싶지는 않았어요. 제 주변에 있는 또래들은 사실 많이들 그렇게 묶어버렸어요. 그 경제적인 이유가 첫 번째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저는 한국 관련된 공부를 하고 싶었어요. 근데 DC에 있었을 때 가장 좀 영향력이 있다고 해석이 되는 한반도 통이랄까?
네.
그런 분이 계시는데 <laughs> 그런데 이분이 이제 한때 발표를 하실 때가 있었어요.
누구지? <laughs> 네.
그때 이제 김정일이 심장이 한번 멎었었는데 언론에서 노출이 되지는 않으니까 죽었나 안 죽었나, 죽는다면 어떻게 세습이 이루어지나에 대한 이야기가 엄청 많이 시끄러웠었어요.
어. 어.
이게 2011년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이분이 막 패널로 나와가지고 본인의 해석을 말씀하시는데 그 자리에서 김정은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그게 해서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다른 지역에 대해서 전문하시는 분들이 나와서 발표를 할 때 중국에 대한 전문가 얘기하는데 中国经济 it's very important because 뭐 무슨 机会 and it's like 아니 왜 그렇게 굳이 중국말을 하면서까지 발표를 하냐고. 왜냐면 그 사람들이 정확하게 안다고 티내고 싶어 하니까요.
음.
전문가로서. 아랍어를 주로 쓰는 지역이면 엄청 정확하게 다들 하고 뭐 퍼시도까지 말하는 사람들이 막 그러면 파키스탄에 대한 얘기를 하고 막 이러는데 왜 한반도에 대한 얘기인데 김정은을 김정운이라고 부를까요?
음. 음.
이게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저는. 한국어를 배우려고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정확하게 알고 싶고, 이 한반도에 대해서 국제정치학적으로 되게 관심이 많았었는데, 북한에 대해서도 되게 관심이 많았었는데, 발음조차 안 하는 건지 못 하는 건지가 구분이 안 되면 이 사람이 다닌 학교를 제가 가봤자 기준치가 없는데 왜 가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국에서 들어온 유학생들이 박사까지 하고 또 전문가가 되고 하면서 생기는 영어 능력이 있는 것처럼 저도 그런 거를 한국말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려면 가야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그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갑자기 영어를 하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laughs> 얼마나 발음이.
<laughs>
저도 헷갈릴 때 찾아봐요, 항상. 요새 이제 구글 같은 게 이제 나오니까.
맞아요.
근데 그거를 놓치고 그냥 하면은 나중에 그걸 발견하잖아요. 그러면 너무 창피한 거예요.
맞아요.
아, 진짜 얼마나 비전문가스럽게 보였을까, 얼마나 성의 없게 보였을까, 그런 생각 되게 많이 하는데, 그게 큰 이유였단 말이에요.
네. 네, 맞아요. 원래 이런 연구를 하시면 그 1차자를 봐야 되잖아요.
알아야지. 알아야지. 일사자리 봐야지.
아니, 노동신문이라고 생각하고 로동신문이라는 걸 모르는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이게.
맞아요.
그 북한 전문가인데. 그러면 안 되잖아요, 사실은.
워낙에 이제 우리 타일러 씨가 굉장히 잘 알려져 있잖아요. 언어 천재부터 시작을 해서 굉장히 스마트하고 이런 부분에 꽂혀서 정말로 정확하게 제대로 공부를 해야 된다.
네.
그래서 한국으로 유학을 왔다는 게 감동받았어요.
저는 성격이 좀 그래요.
약간.
<laughs> 고쳐버리면은 <laughs> 그만하지 못해요.
한국 와서 어땠어요? 그러면 대학 분위기나 이 공부하는 게 굉장히 다르지 않았어요?
네. 많이 달랐어요. 네. 아무래도 한국에서 대학교나 대학원이 그런 고등교육기관이 운영되는 방식이 미국하고 근본적으로 많이 달라요. 그래서 이미 아시겠지만 그런 정보 정리가 지금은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2016년까지는 굉장히 대표적인 한국의 고등교육기관에서도 정리가 안 돼 있었어요. 논문 제출 자격 시험에 대한 규정이라든지 아니면 지도 교수를 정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거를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게 얼마나 불편한데, 특히 이제 외국에서 들어온 사람한테는 그러면은 좀 약간 옛날 말이지만 성골은 아니잖아요. 예. <laughs> 그러니까
선거.
<laughs> 진골인데 선배가 없어요.
족보도 없어서 그러면은.
예. 아니, 족보가 있을 수 있다는 것 자체도 모르는 거예요. 왜냐면 챙겨주는 선배가 없으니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학사부터 시작을 한 건데 저는 이렇게 중간에 끼다 보니까 외국인들 사이에서는 선후배 선후배 이렇게 하는데, 그런데 저를 정말 후배로 받아들인 사람은 한 명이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챙겨주고 막 하는 거. 근데 그런 관계가 없으면 정말 정보가 안 나와요. 논문 제출 뭐 자격 시험을 언제까지 이렇게 써서 이렇게 거기 학과 사무실 앞에 뭐 붙여졌다라는 말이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
네네.
제가 너무 불만을 계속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근데 예, 우리 <laughs> 네,
아니, 뭔지는 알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는 그러니까 한국에서 학부만 졸업하고 미국을 갔어요.
네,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학부 졸업하고 대학원을 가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박사학위를 한다, 뭐 이러고서 미국으로 유학을 가거나 다른 데로 유학을 가는데, 대학에서 대학원으로 이어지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Y대를 나왔으니까 Y대에서 학부를 마치고 그다음에 Y대 대학원을 가고, 이게 이제 성골 라인이라고 표현을 한 거잖아요.
네, 네, 음흠. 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근데 끊긴 거예요, 저는 약간 중간에.
네네네, 그게 성공이에요. 예, 예, 예.
근데 타일러 씨 같은 경우에는 왔는데 학부를 여기서 안 다니고 대학원을 다니니까,
그렇죠. 아니 저를 챙겨주신 선배가 저랑 똑같이 진골 출신이에요.
네.
<laughs> 다른 대학 출신이었어요.
그러니까 s대 학부가 아니구나.
그래서 공감을 하고 저를 챙겨준 거라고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잘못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잖아요, 사실은.
음. 미국에서는 사실 그 생각을 못 하죠. 왜냐면은 대체로 학부를 만약에 뭐 서부에서 나왔다면은 대학원 동부로 간다든지 이런 게 많잖아요.
맞아요. 네, 네. 같은 학교에서 계속 공부하는 거를 꺼려 하는 거죠, 사실.
맞아요.
뭐 시카고 대학교 같은 경우는 또 자기 대학의 박사를 받은 교수를 채용 안 하는 방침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박사를 다른 데서 받아야지 시카고 대학교에서 가르칠 수 있다.
아.
아니면 너무 이게 약간 유전자가 안 섞이니까 이게 변이가 생길 거라고 약간 학술적으로.
어.
네.
그러니까 뭔가 좀 다양성을 더 가지고 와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이제 새로운 환경에서 이렇게 교육을 받아본 건데, 제가 우리 타일러 씨 논문을 좀 찾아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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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아, <laughs> 부끄럽네요.
그러니까 석사학위 논문이 나왔을 테니까 그래서 뭐에 대해서 썼을까 했더니 교육에 대한 거 썼잖아요.
네, 네. 아, 네, 맞아요.
유학 이제 어떻게 이걸 유치를 하고 이런 거, 그리고 한국하고 이제 또 다른 나라를 비교를 해줬는데, 사실 이 교육이라는 게 특히 고등교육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미국이라든지 영국이라든지 이런 나라에서 장학금을 주면서 유치를 해갖고 여기 와서 공부를 하고 그러면은 이 나라의 어떤 뭐 가치라든지 뭐 이런 시스템 이런 거를 이제 습득을 해서 돌아가서 그거를 좋게 퍼뜨릴 거라고 생각들을 많이 해서 활용을 많이 했거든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약간 소프트 파워 전략인 거죠, 이거.
네, 그래서 풀브라이트 장학금을 주는 영국 같은 경우는 뭐 로즈 장학금 같은 거, 한국에서 유학생을 유치하는 방식하고 또 이 말레이시아를 이제 예로 드셨는데 다르다고 쓰셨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음. 아, 네, 맞아요.
한국은 조금 어떻게 다른가요?
근데 이제 한국하고 말레이시아를 일단 비교를 하게 된 계기를 말씀드리자면은 원래 95년 이전에 세계 그 무역기구가 들어오기 전에는 한국하고 말레이시아가 같이 그때 이제 가입을 했지만 그 전에는 교육이라는 게 항상 국가가 사람을 위해서 해주는 거다라는 게 이제 되어 있었죠.
음, 음, 어허,
근데 가입을 하게 되면서 자유화를 시켜야 되는 거예요. 교육을.
음,
그래서 그때부터 점점 약간 사립학교에 사립 교육에 막 이런 사고가 좀 더 생기고 그리고 국제적으로 경쟁을 해야만 하는 시대가 된 거예요.
아, 이런 사립대학들이.
네. 네, 그래서 두뇌 유출을 더 많이 겪게 된 거예요.
네네.
한국하고 이제 말레이시아가.
아,
그래서 말레이시아 사람들이 미국이나 영국으로 많이 많이 나가고 한국도 역시 이제 90년대 후반에 엄청들 많이 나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쵸.
예.
머리가 좋고 똘똘한 사람들이 외국에 가서 거기 공부해갖고 한국에 안 돌아오고 말레이시아에 안 돌아오고 그러면 두뇌 유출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죠? 그러면 예. 맞아요. 예.
예.
그러면 인적 자본이 모자라서 경제적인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뭐 어쩌지 이렇게 돼서 두 나라가 매우 비슷한 시기에 국비 장학 제도를 도입시킨 거예요.
그렇죠. 우리도 외국의 위대 좀 우수한 인재들, 두뇌들을 데리고 오자라는 거죠.
네. 네. 맞아요. 그 적극적으로 유학생 유치 전략을 시작을 한 거죠. 그런데 두 나라가 원래 갖고 있는 국가 운영 방식이 너무 달라요. 말레이시아는 연방 국가고 권한이 중앙에 집권화되어 있지 않아요.
네네.
그런데 한국은 하나의 정치적인 덩어리고 단원제고 행정부의 힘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강해요. 그래서 주로 어디 뭐 분교를 유치하거나 이러면은 청와대 직속의 어떤 위원회가 초대를 해줘야지 이게 나라에 들어오는 시스템이 생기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전략이 펼쳐졌다면 말레이시아는 원래 총리의 초대장을 받았어야 되는 거예요.
오. 아하. 네네.
그런데 이 초대장을 기업도 요청할 수 있어요. 누구든 그냥 요청을 하면 바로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
아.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니까 말레이시아의 약간 접근법이 약간 분권화된 네트워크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네네네.
한국은 좀 더 집중적으로.
집중적으로, 중앙 집중적으로.
예. 그래서 심지어 그거를 이제 외교 전략을 따라가요. 뭐 예를 들어서 한국이 자원 외교를 많이 했어요.
맞아요. 예.
예, 자원 외교를 많이 하게 되면서 뭐 우즈베키스탄에 막 이런데 그러면 바로 우즈베키스탄을 위한 장학금을 도입시키는 거예요. 이거를 따라가게 돼요.
아하. 국가 전략을 따라서.
그렇죠. 그때 그때 위에서 정하는 전략을 이런 유학생 유치 전략이 따라간다면 예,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에는 그게 국가 위에서 이렇게 정해둔다고 하기보다는 여러 군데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구도, 관계 구도를 비교를 해서 국가 운영 방식이 실제로 소프트 파워를 이렇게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이런 가능성에도 영향을 어떻게 미치느냐를 교육 부문에서 분석을 한 거예요.
아.
네.
근데 지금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이 국가 전략을 따라간다 그러면은 이게 이제 잘 될 때는 국가의 어떤 이익을 가장 증대시킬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지만 만약에 그 국가가 상대하는 이제 다른 국가랑 안 좋아지게 되면은 상당히 risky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음흠. 네. 맞아요. 네. 네네. 그냥 한국만의 그 시나리오를 얘기를 하자면 그때 사드 이슈가 있었을 때, 예, 그게 되게 이슈가 될 때가 있었어요.
네. 2017년, 예.
예, 그 과연 들어와 줄까?
아하.
아니면 이걸 이제 중국 쪽에서 끊어버릴까 하는 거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았는데요. 그런데 이제 말레이시아는 열어서 시장에 좀 약간 수요에 반영을 해서 하는데, 예를 들자면 그때 9.11 테러가 생겼을 때 이슬람권에서 많은 사람들이 못 들어가게 된 거예요.
네.
이때다 해서 그때 말레이시아가 그런 지역을 대상으로 박람회를 엄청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리고 영국이랑 미국이랑 호주랑 이런 데서 분교를 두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영어권의 학사나 석사나 박사를 말레이시아 안에서 말레이시아의 비자를 받아서 할 수 있게끔 환승 국가의 약간 개념으로 전략을, 예, 이런 개념으로 간 거예요.
환승국가란 말까지 나왔어.
근데 실제로 학교를 다니려고 했다가 비자가 안 나와서 못 가게 된 사람들 대상으로 기회를 준 거잖아요.
아하.
그래서 실제로 수요에 반영을 해서 했기 때문에 그때 이후로 말레이시아에서 공부하는 사람들의 다양성이 훨씬 더 많이 생긴 거예요.
굉장히 좀 전략적으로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국가 전략이 아니라 이게 어차피 전 세계 대학끼리 이제는 경쟁을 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그게 뭐 결국 국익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러면은 조금 더 비즈니스 차원적인 그런 생각을 하는 것도 필요하겠다 싶은 게, 사실 한국에 온 많은 유학생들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
음, 네, 네, 네네,
한류가 너무 좋았어요 라고도 얘기하지만 그걸 좀 더 뛰어넘는 뭔가가 하나 더 있어야 되지 않을까.
네네,
유학생을 유치를 한다고 한다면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말레이시아 케이스가 굉장히 흥미롭네요.
음, 네네.
네.
좋은 전략을 잡았어요.
아, 그렇구나.
제가 봤을 때.
근데 요새는 또 환경 기후변화 이야기 많이 하시죠.
네.
유튜브에서 우리 타일러지 찾아보면 다 기후변화 얘기하고 있어요.
<laughs> 맞아요.
<laughs> 얼마나 이게 중요한 건가 이 얘기를 많이 하고 책까지 내셨고, 제목이
요즘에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두 번째 지구는 없다입니다.
그쵸. 두 번째 지구는 없죠. 근데 원래 기후변화 환경 이슈에 관심이 많으셨어요?
뭐 원래라고 하면 제가 이제 활동하기 시작한 건 이제 2016년부터 WWF 세계자연기금에서 홍보대사를 맡게 되면서 더 많이 이제 배우기 시작한 것 같고요. 그 전에는 앨고어랑 부시 대통령이 그때 이렇게 같이 나와서 막 토론을 하고 막 이랬을 때 얘기가 많이 됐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탄소에 대한 얘기였어요.
아, 네네. 네.
이게 정부가 어떻게 탄소에 대해서 대응을 하게 될지. 그래서 그 이후로 뭐 Clean Air Act하고 Inconvenient Truth 뭐 이런 것들이 나왔는데, 그때 제가 중학교를 마치고 중학교를 마칠 때였어요. 그래서 약간 바깥 세상에 대한 눈이 열리기 시작한 게 바로 그 이슈였거든요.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넘어가는데 바깥 세상에 대한 눈이 열린단 말이에요.
예. 아, 아니, 그러니까 버몬트 바깥의 세상에 대해서 눈이 열리기 시작한 거죠.
아, 네. 그러면은 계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 한국 와서는 이제 뭔가를 좀 해봐야겠다.
제가 2011년에 들어왔는데요. 그때 생활하고 있는데 미세먼지라는 말을 안 썼었어요.
황사는 있었는데, 예.
황사, 황사, 황사 이랬는데 몇 년 지나고 2014년, 15년이 됐을 때 미세먼지다 하고 16년이 되고 이런데 막 한강 반대편이 안 보이는 거예요. 들이마시는 공기조차 깨끗하지 못한 단계가 된 거면 얼마나 심각한 걸까 상상도 안 가는 거죠.
그렇군요.
그래서 뭘 좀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그때부터는 좀 말을 하고 다니기 시작했죠.
최근에 이 이슈에 관심들은 많아졌잖아요.
네, 맞아요.
사실 이제 바이든 대통령 들어와서도 저는 가장 그게 눈에 띄더라고요.
네, 네,
기후변화. 물론 이제 그 이면에 여러 가지 다른 계획들도 있죠.
네, 네.
기후변화가 포함하는 게 여러 가지고 또 기후변화는 에너지하고도 굉장히 큰 관계가 있고 하다 보니까 많은 정책을 내포를 하고 있지만 어쨌든 유럽이 앞서 나가고 그다음에 또 미국이 같이 가자라고 얘기를 하고 한국도 사실 그러고 있는 중인데, 근데 이 기후변화 이슈가 또 국제정치에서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많이 커요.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기후변화 얘기를 하면은 과학자들의 분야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네.
왜냐면은 온도가 어쩌고 그러면 생태계가 어쩌고 이러니까.
네네네. 그죠. 네네네.
근데 이거는 정말로 인문학자 혹은 사회과학자 이런 사람들이 풀어야 되는 문제다.
네.
그러니까 이 시작은 그쪽에 시작했지만 이게 결국 인간 사회의 어마어마한 변화와 또 분쟁과 전쟁까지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타일러 씨는 국제관계를 공부를 한 사람인데 기후변화에 뛰어들어서
맞아요. 네. 네. 네네. 네. 네. <laughs> 제가 막 정신 안 하면 이런 걸 해야 되나? <laughs> 네.
주로 어떤 부분에 관심이 있어요? 기후변화에서.
저는 이 주제를 접근했을 때 기본적으로 제가 잘 살고 싶어요. <laughs> 제가 잘 살고 싶은데 이제 사람들이 지금 예상하고 있는 거는 이제 1.5도나 2도가 되면 얼마 정도의 상승이 있는데 그거 아마 2050년이 될 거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지만 사실은 또 그게 뭐 더 빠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이제 항상 매년에 확인하는 게 속도가 더 빨라지고 있으니까요.
더 빠를 수도 있다.
그래서 저는 아직 그때 은퇴할 나이가 아닌 거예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그러면 이제 기후 위기를 얘기를 했을 때 다음 세대 다음 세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해야 된다.
전데요. <laughs> 저의 삶인데요.
그러네요. 나는 조금 나이가 있긴 한데 <laughs> 타일러는
아니 근데 요즘에 100세 시대고 막 그때 되면은 뭐 기술 때문에 120세까지 살 수도 있는데
그때가 내가 120세가 되진 않아요. <laughs> 근데
<laughs> 네, 어쨌건 예, 살아 계실 거예요, 그때는.
근데 고마워요.
제 말은. <laughs> 그러니까 본인의 미래라고요. 이건 이제 세상이 그렇게 심각하게 달라져 나가고 있는데 좀 바다가 좀 오르면 괜찮겠지, 뭐 적응을 하겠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안 그래요.
그런 거 아니에요. 그 조금이라도 강우량이 바뀌면 막 12% 정도의 막 밀 생산율이 내려가면 그러면 시리아 같은 사태가 벌어지는 거예요. 그 뭐 밀을 원래 러시아에서 수입을 하고 있었는데 끊기니까요. 네.
끊기지. 예. 그러니까 요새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주 전통적인 안보 외에 비전통 안보라고 non-traditional security라고 해서 그중에 이제 뭐 푸드 시큐리티, 방금 말한 식량 안보, 기후변화 사실 거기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네. 네네. 맞아요. 네. 네네. 네네.
이게 사실 그리고 연계가 되어 있는 거죠, 전부 다.
네, 맞아요.
와, 이게 하나가 어긋나면은 사실은 뭐 미사일 쏘고 뭐 폭발하고 이런 수준이 아니라 정말 재앙이 다가올 수도 있구나라는 거를 우리가 지금 좀 알아야 되는 건데, 환경 문제, 기후변화 문제는 어려운 게 프리 라이더 문제가 제일 심각한 이슈 중에 하나잖아요.
네. 네. 네네. 네. 아, 음.
사실은 이제 하늘이 파랗다라는 것은 모두가 즐길 수 있지만 뭐 꼭 내가 참여 안 하고 사실은 뭐 옆 나라에서 열심히 해야 되는 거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네. 네네. 네. 네네. 한마디로 이게 약간 책임 회피잖아요. 어떻게 보면 실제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솔직히 모르고 하는 말이에요.
그쵸.
네.
얼마나 심각한지 모른다.
왜냐면 생각해 보세요. 95년부터 WTO 그 세계무역기구가 도입이 됐고요. 요즘에는 자유무역을 엄청 전 세계적으로 다 하고 있고, 뭐 러시아 기업이 러시아에만 있겠어요? 한국 기업이 한국만 있겠어요? 아니잖아요. 다 나가 있고 다 연결되어 있는데 하나의 제품을 만들려면 이게 인도네시아에서 뭐 목재를 썼다가 가공을 뭐 말레이시아에서 한 다음에 또 어디로 또 가고 뭐 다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한 곳에서 노력을 하면 해결될 문제가 아닌 거고 다 한꺼번에 해야만 하는 건데 그거를 하게끔 만드는 게 어려운 부분이죠. 예.
그죠. 그리고 사실
그래서 좀 강요가 필요해요. 사실 제가 봤을 때는.
근데 뭐 파리 기후변화 협정도 뭐 강요는 아니잖아요.
뭐, 예, 그죠.
네, 전혀.
그 파리 협정은 생긴 게 감사하고 좋긴 하지만 사실 의미가 없어요. 약속일 뿐이고 실제로 뭔가 따라오지를 않아요. 이게 약간 정책적으로 뭔가 나와야 되는데 그래서 요즘에 또 기업계에서 많이 반응을 점점 더 하게 되니까 그나마 조금 가능성들이 생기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맞아요. 저는 기업들이 반응을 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저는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보는 게, 기업들이 반응을 하는 거는 소비자가 반응을 하기 때문에 기업이 반응을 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이 기후변화 정책을 정말 잘해야 되고, 그리고 뭐 기업들도 여기에 다 호응을 해주고 그런 기업들을 응원할게 라고 우리 소비자들이 이야기를 하면, 혹은 유권자들이 이야기를 하면, 그러면 사실 따라올 수 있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아래부터 먼저 좀 받게 되는 게 아닌가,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게 맞는 말이에요. 네.
자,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긴 시간 동안 이렇게 얘기 나눠주셔서 그리고 정말 재밌었어요.
네, 저도 너무 재밌었어요.
네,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님들께 그냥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같이 뭐라고 해야 할까요? <laughs> 그래서 저는 원래 말이 많은데 특히 약간 좀 말이 많은 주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게 되니까 너무 반가웠고 너무 재밌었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채널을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은 나중에 또 나오게 될 수도 있어요.
오!
그러니까 <laughs> 많이 봐주세요.
<laughs>
감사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네.
채널 막 광고까지 해주셨어. <laughs>
<laughs>